<목소리> <Let's go. 목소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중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2.2 디젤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8년식에 약 16만 키로 주행한 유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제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기량 2,200cc의 202마력, 45토크 전륜구동 차량입니다. 출고가 3,515만 원인 이 차량은 약간의 사고는 존재하지만 차량 성능 및 옵션이 풍부하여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랜저 차종은 가솔린 차량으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디젤 차량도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연비가 좋고 힘이 좋기 때문입니다. 대형 세단 중에서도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다른 종류의 차량과 비교해봐도 디자인 하나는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옵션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선루프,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후축 방정보, HUD 등 풍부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 운행하시는데 부족함 없을 겁니다. 또한 브라운 시트로 출고되어 좀더 세련된 실내로 보실 수 있습니다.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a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성능 점검 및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이라 계약 후 바로 운행하셔도 문제 없으십니다. 방문하시면 차량 시운전 및 필요로 하시면 리프트도 띄워드려 궁금하신 부분을 해소시켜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매자에게 더 나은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가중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